<laughs> 우와, 안녕.
안녕.
우리는 여름방학을 했어. 재미나지, 신난다.
여름방학에 뭐 하고 놀까?
나는 너랑은 안 놀 거야.
어?
놀아줄까? 나랑 놀자, 달림.
난 친구가 별님 하나밖에 없는데.
나도 달림밖에 없어.
응.
달림, 나랑 놀자.
나랑 놀아줄 거야?
응!
<laughs>
놀고 싶단 말이야. 아, 맞다. 달림, 달림. 저기 있는 알들 봤어?
알들?
응.
어?
저기 알록달록한 알들이 엄청나게 많아.
아, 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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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계란이야.
계란이라고? 계란은 요만한데 그 알은 요렇게 컸는데?
아, 그거 요렇게 큰 닭의 계란이야. 꼬꼬닥, 꼬꼬닥, 꼬꼬닥.
꼬꼬자.
응.
나도 계란 좋아하는데 그건 계란이 아닌 것 같던데.
계란이 아니라고?
응. 다른 알인 것 같아.
응? 응. 어떻게 생겼어?
조금 더 크고
크고
알록달록하고
알록달록하고
그리고 캡슐? 뭐 그런 것 같이 생겼어.
아, 캡슐.
그게 대체 뭐지? 나는 모르겠어. 근데
근데
그 알에서
그 알에서
달님만 알고 있어야 돼.
나만 알고 있어야 돼.
소리가 났어.
소리가 났다고? 애들아!
야!
헉!
나만 알고 너만 알고 있으랬잖아.
그 아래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알한테 한번 가볼까?
무슨 소리가 났어. 무서운데.
도와달라는 소리였어.
도와달라고?
응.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소리가 났는데 별님 혼자여서 무서워서 그냥 왔어.
응? 별님이 무섭다면 달님이 같이 가줘야지.
진짜?
응.
자, 손잡고 가자. 손 줘. <laughs> 가자. 우리 저기로 가면 알들이 있을 거야.
알 찾으러 출동.
출동! 이리 와, 달리.
따라갈게.
너가 먼저 간댔잖아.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그 달 뭔지 확인하고 올게.
좋아.
이자,
빨리 가. 빨리, 저리 가. 오, 여기 있어.
어?
무서워.
친구들, 저게 보여?
요거 보여?
알록달록한 알들이 엄청 많은데.
그럼 내가 말을 한번 걸어볼게. 알들아, 알들아. 목소리가 좀 작나?
알들아, 알들아!
아, 이게 무슨 소리라? 어, 들었어?
어, 어,
들었어, 달림?
어,
달림이 한번 다시 말 걸어봐.
나 들었는데, 알들아, 알들아.
안녕, 얘들아.
별님, 방금 나한테 인사했어. 너넨 어떤 알들이야? 왜 알 안에 있는 거야?
나도 밖에 나가고 싶어. 근데 비가 안 와서 나는 밖에 나갈 수가 없어.
비가 안 와서?
응, 내가 이제 나갈 때가 됐는데 나는 비를 맞아야지만 밖에 나갈 수가 있어. 이렇게 알 안에만 있는 거 너무 답답해.
잠깐만 기다려봐. 별님, 별님, 별님.
응.
어떡하지?
빗물이 필요하대. 우리가 저 알들한테 물을 주자.
좋았어. 그럼 별님이 엄청 빨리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야 돼.
달님이 알들이랑 놀고 있어줘.
빨리 와야 돼.
짜잔! 별님이 가져와준 물이야. 핏물.
빗물을 별님이 담아왔어.
응, 이제 알들을 물에다 넣어주면 알들이 부화할 수 있을 거야.
이거 봐봐, 별님. 미스테리 캡슐 목욕놀이야.
목욕놀이? 그래서 목욕을 시켜줘야 하는 건가 보다.
12마리의 다양한 애니멀이 이 안에 들어있대.
그래? 그러면 일단 알들만 우리가 꺼내서 올게.
이것 봐. 빨간 색깔 알도 있고
노란 색깔 애도 있고
초록 색깔 알도 있어.
주황 색깔 애도 있네. 이제 물에 들어갈 준비가 됐니, 알들아? 응, 얼른 물에 넣어줘. 그럼 파란 색깔 친구부터 물에다 넣어줄게. 퐁당. 헉!
우와!
우와! 우와! 너 공룡이었구나.
안녕, 난 딜로포사우루스야.
넌 딜로포사우루스구나.
딜로포사우루스는 나처럼 이렇게 생겼어.
그럼 다른 친구들도 빨리 물에 넣어볼게. 퐁당. 너도 들어가라. 야. 이거 할 때는 꼭 어른들이랑 같이 해야 돼. 알았지, 친구들?
네, 알겠어요.
우와.
우와!
우와.
친구들, 그 사이에
우와.
짜잔! 공룡, 빨간색 공룡 한 마리.
파란색 공룡 두 마리.
그리고 넌 누구니?
나도 공룡이라고.
우와, 우리 공룡 알을 부화시킨 거였어.
그런가 봐. <laughs>
우와.
우와. 나머지 친구들도 얼른 다 부화 도와주고 올게요.
짜잔!
친구들이 다 물에서 태어났어.
우리가 아까 봤던 알들은 공룡 알이었어.
이래서 물에 흠뻑 젖어있는 모습이네 지금.
쟤네들은 이름이 다 뭐야?
친구들은 다 두 명씩 같이 태어난 것 같아. 이렇게 등에 올록올록올록한 게 있는 친구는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그리고 머리 위에 뿔이 두 개 있는 이 친구는 트리케라톱스야.
트리케라톱스.
그 다음은
이 친구는 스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플레시오사우루스야.
플레시오사우루스.
와, 이름들 진짜 어렵다.
정말 신기한 이름을 가진 공룡들이 참 많아.
공룡들을 만나서 정말 정말 반가웠어.
우리 달님과 별님과 공룡 친구들과 같이 재밌게 놀자.
좋아, 좋아. 친구들 같이 놀자. <laughs>
친구들이 엄청 많아졌어.
달님 별님이 이제 친구들이 많아졌으니까 재밌게 놀다가 올게. 친구들도 재밌게 만나다 우리 다시 즐거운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